안녕하세요. 어제 도착해서 날이 밝았고요. 자, 보시다시피 요 지금 보이는 거는 저희 퀵타프. 굉장히 금방 치고 설치 간단하고 철수 빠르고. 자, 그 다음에 이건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 이동식 사 인용이 쓰기에 딱 맞는 것 같고, 어, 이게 저희는 일상 캠핑 늘 노지를 다니기 때문에 뭐 업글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서, 뭐 저도 업글에 욕심이 있기는 한데, 업글을 하면 실질적으로 갈 데가 없어요. 갈 데도 없고, 어, 지금 이제 카라반 끄시는 분들, 뭐 차박 다니시는 분들, 텐트 하시는 분들 많이들 아시겠지만 노지가 다 막혔어요. 제가 봤을 때는 막혀도 싸요. 다 쓰레기를 너무들 버리고 가갖고 지저분하게들 쓰시니까. 근데 더 커지면, 더 커지면 노지를 가서 자기, 나는 편할 수 있겠지만 너무 커지면 남한테 완전히 민폐. 그래서 저희는 그냥 요 정도 사이즈도, 어, 좀 작으면 저희가 사 인 가족이기 때문에 힘들 것 같고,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가장 맞는 것 같아서 이놈을 뭐 주구장창 일단 끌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드리아 아도라 오사이 모델입니다. 자, 그거 딴 거 하고요. 그건 뭐 됐고. 자, 이거는 윈드스크린인데 이거 구매한 지 한 작년에 샀으니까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야지 해야지 이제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뭐 상황이 잘 안 되니까 여지껏 처박혀 있다가 이제 지금 솔직히 지금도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샀는데 찍어야죠, 영상을. 그래서 지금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피는 좀 있고요. 무게감도 있고, 가격은 한 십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이거 제가 산 이유는 어, 일단 좀 그냥 봤을 때 좀 치기 편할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네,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색깔은 괜찮고요. 지금 요 안에 요거는 저도 지금 몰라요. 뜯어서 뜯어 보면서 해야 돼. 자, 딱 보셔도 이게 중간중간에 박아줄 폴대 같은데, 어우, 되게 튼튼해 보여. 자, 하나, 두, 양쪽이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둘, 셋, 넷, 총 다섯 개. 자, 총 다섯 개고요. 아, 자, 얘를 제가 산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보이시면 심지가 있어요. 심지가. 근데 이게 뭐냐면 카라반 레일 끝에 끼울 수 있는, 저기 한번 지금 치기 전에 한번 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끼면 그냥, 자, 여기, 여기 들어가죠. 어, 여기 딱 칠 점 오 밀리미터 심지 위에, 아래는 작은 건데, 이렇게 한쪽에 들어가면 일단은 앵간히 바람이 많이 안 불면 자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산 거예요. 자, 보자. 그냥 이렇게 이런, 이런 식, 이런 식. 자, 이렇게. 그래서 자, 어우, 좋네요. 자, 근데 여기서 안 되겠다. 바닥에다 한번 눕혀볼게요, 바닥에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요거를. 아, 인간도 또, 씨. 저거. 카톡이 자꾸 울어서 껐어요, 좀. 이거 꺼졌네? 잠시만요, 이거 좀. 아, 요거.
자, 인센스 콘향이라고 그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어요. 인터넷에서 구매했고, 요거 이제 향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 가지 보내주는데, 요게 이제 제가 카라반에서 이제 여름 되면은 화장실하고 이런 데서 어쨌든 냄새가 나기 때문에 요거 하려고 샀어요. 인센스 콘향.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색깔에 따라서 향도 그 뭐야 뜻도 있는데 머리가 나빠서 잘 모르겠어 그런 건. 자, 일단 저거 가겠습니다. 자, 한쪽을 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카라반에 끼우실 때 여기까지 안 끼우셔도 되겠어요. 그냥 여기만. 그래야지 바닥에 이렇게 내려오겠네. 자, 둘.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셋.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폴대를 껴야 되겠어요. 그냥 밀어주시면 팅팅 튕겨지면서 펴져요. 이렇게 껴서 맨 위에다가 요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똑같이. 아, 조금 멀리서 잠깐만 이쪽. 자, 어우, 크기 보이시죠? 크기 크기. 자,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지금 한쪽을 꽂아 놨고, 자, 이렇게 바람이 안 불면 이 상태로 끼워서 이제 팩다운을 해서 자립을 하면 될 것 같고. 와, 근데 많이 크다 진짜. 되게 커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짠. 네, 그리고 자, 지금 요 상태고요. 얘가 좋은 게 뭐냐면 바람이 안 불면 그냥 이 상태로도 모양을 잡으면 자립이 돼요, 이렇게. 음, 됐어. 안 봐도 되겠다.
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확실히 나의 영역이 생기고 밖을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내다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스크린이에요. 그 조금 위쪽도 해야 되고 바닥도 팩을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바람이 안 불면 그냥 자립이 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요. 튼튼하고 장점, 튼튼하고 좋은데 단점, 가벼운 스크린에 비해서 부피가 크니까 손에 익으면 잘 되겠는데 손에 안 익으면 조금, 예, 고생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고생, 뭐 그 정도 고생이야 뭐 다들 하셔야죠. 근데 일단은 어, 뭐 확실히 퀵타프가 지금 퀵타프를 쳐놨는데 요거를 치니까 지금 아, 확실히 안정감은 있어요. 안정감. 어, 왜, 굉장히 많이 가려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물건이든 사람에 따라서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고 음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백패킹 다니거나 텐트 캠핑 하시는 분들이야 이제 짐에 대한 압박 때문에 스몰 사이즈의 것들을 사서 하는 게 맞고, 근데 저는 그냥 여기다 던져놓고 끌고 오니까 크기나 부피나 어떤 저는 좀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맞네요. 카라반 쓰시는 분들 좀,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막혀 있으니까 안정감 있고, 아이고 일단 요거 강추합니다. 써보세요. 비 소식이 있어서 발전기 돌립니다. 백만 년 만에. 그래서 이걸 작업해 놓은 게 있는데 비가 오면 다 젖어갖고 이게 제일 편해. 이게 그냥 이 저희 쪽으로. 발전기는 키자마자 전기선 꼽으면 안 되고요. 단 오 분이라도 조금 돌려주면 쟤도 이제 전기를 좀 모으니까 부하가 좀 덜 걸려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지금 뭐 돌아가고 있으니까 저 상태에서 이제 크게 뭘 쓸 게 아니라 아무래도 날이 지금 흐려서 갑자기 바람 불고 그래서 충전 한번 하려고.
자, 바람 많이 불어서 타프 걷어요. 밤에 늦은 시간에 바람이 높아서 잠 못 자기 때문에. 됐어.
이건 바람에 강한가?
어?
이거는 바람에 강한가?
아유, 따봉이지? 지금 해보니까 딱이야.
그래?